좋은 아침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자, 바울은 성령을 쫓아 살 것인지 육신을 쫓아 살 것인지 이제 결과를 가지고도 너희들 생각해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나서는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의 본질상 그리고 그 정의상 육체의 소욕을 쫓아 살 수 없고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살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정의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리스도의 죽을, 죽으심이 자기의 죽으심임을 받아들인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의 육체와 정욕과 탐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 죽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 자신의 참된 정의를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앞부분에 나온 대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는 것이라. 이 고백이 매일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실제 우리의 정의입니다. 어, 이 때문에 이 진리를 살아내는 사람은 육신의 소욕을 쫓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것만큼 그리스도인의 정의에 위배되어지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정의대로 이제는 어, 나의 육체의 정욕, 탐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에 합하여서 성령과 합하여서 사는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되면요. 이십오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십육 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이제 우리가 우리의 정의대로 정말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살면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따라 사는 삶의 행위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신자들이 뭐 성령을 이야기하고 그 성령이 마치 무슨 에너지나 능력이나 뭐 이런 것으로 이야기하는 사람, 성령은 많이 이야기하는데 행동으로는 예를 들면 어, 더 헛된 영광에 대해서 집착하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서로 노엽게 하고 서로 시기하고 서로 싸우는 일이 많다고 하면 그는 성령을 쫓아 살고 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육체의 소욕을 쫓아 자신의 정욕과 탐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하고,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은 앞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하고요. 앞에서도 나온 것처럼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야 합니다. 이 열매에 어떤 것도 헛된 영광을 구하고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는 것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전무하지 않았지 않, 전무했지 않습니까? 어, 우리는 정의상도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 사람 아닙니다. 육체와 정욕과 탐심으로 말미암아 공동체 안에서 헛된 영광 구하고 서로 노엽게 하거나 투기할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을 따라서 삶으로 말미암아 서로 사랑 안에서 종노릇하고 세상 모든 사람이 사모하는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살아내는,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육 장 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무슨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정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자, 이제 육 장은 우리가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 성령으로 행하는 사람이 대인관계에서 어떤 어, 모습으로 구체적으로 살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성령의 사람은 교회 지체들 가운데 무슨 실수나 허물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을 때 온유한 심정으로 자아를 어, 자아와 혈기가 아니라 자아와 혈기를 다스린 상태에서 정말 그 겸손하고 관용하는 마음으로 상대방을 어, 이렇게 도와주어서 그를 바로 잡아주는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성령께서 어, 그 붙잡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을 어, 돌아봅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이 다른 사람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마치 내가 기도해봤더니 네가 어떤 문제가 있더라라는 식으로 하면서 상대방을 판단하거나 그와 동시에 자신은 굉장히 신령한 사람인 것처럼 드러내는 데 쓰는 것이 성령이 아닙니다. 성령은요, 그런 상황에서 그 상대방에 대해서 온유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여러분, 문제가 있는 사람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데도 오래 걸리지만 그 문제를 고치는 데도 오래 걸립니다. 근데 누가 고쳐줄 수 있냐고 하면 성령의 사람만 고쳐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사람은 온유의 열매를 맺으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이 뭔가 잘못했을 때 잘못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했는데 상대방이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인정하지 못하면 싸움이 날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혹은 상대방이 그것을 인정을 했는데 잘해보겠다고 했는데 또 넘어지고 또 똑같은 일을 저지르고 좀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또 더 나빠지고 하면은 싸우잖아요. 근데 온유가 임하면요, 그 상대방의 그 모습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여러분 참아줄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별반 다릅니까? 우리도 어떤 영역에서는 지금 상대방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보면 정말 문제가 많은 존재들입니다. 근데 성령의 사람이 되어지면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서도 동시에 자신에 대해서도 살필 줄 알고 자신에 대해서 근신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가 되고 남을 정죄하는 사람은 자기가 정죄하는 그 정죄로 자신도 스스로 똑같은 문제에 빠지기 쉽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또 어, 이 절에 보는 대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 어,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성령의 사람은 상대방 지체의 문제를 자신의 짐인 것처럼 아파하고 그가 연약함에서부터 벗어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그 짐을 함께 져주는 사람입니다. 지적하는 사람이 적어서 여러분 문제를 못 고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문제를 벗어날 때까지 짐을 같이 져주는 사람이 없어서 문제를 못 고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짐을 함께 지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주신 법이 무엇입니까? 새 계명이 무엇입니까? 형제 사랑이잖아요. 형제 사랑의 법을 성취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셨는데 이 계명을 성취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 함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정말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시고 그 효력이 우리에게 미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합하여 나의 육체와 정욕과 탐심이 못 박혔기, 박혔으니 이제 그리스도의 살아나심과 합하여 성령으로 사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살고 성령 안에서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며 성령의 열매 맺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행하는 자, 대인관계에서 어, 지체의 범죄한 일, 연약한 일, 실수가 드러날 때 온유한 심정으로 바로 잡아주는 사람이라고 하셨는데 온유한 심정으로 지체를 바로 잡아줄 수 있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체의 그 죄의 짐을 나누어 질 수 있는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을 살피는 겸손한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형제 사랑이라는 그리스도의 가장 높은 법을 성취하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